안녕하세요, 솔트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잘 써먹고 있는 포켓투의 무선 마이크 성능을 비교하는 것과 그리고 멀티핸들의, 멀티핸들의 어, 부가적인 기능들, 이 부분에 대해서 팁을 조금 알려드릴까 합니다. 디제이아이 포켓투를 구매할 때 아마 대부분 한 번쯤은 고민을 하셨을 거예요. 어, 콤보를 사야 될까? 아니면 단품을 사야 될까? 어, 아마 이 갈등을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크게 보면은 어, 콤보를 샀을 때 그 안에 들어있는 부수적인 액세서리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뭐 활용도에 대한 차이가 있겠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할 것이고, 두 번째로는 아마 가격 차이가 좀 있으니까 부담이 되지 않을까? 굳이 그게 필요한가라는 생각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전자의 경우 활용도에 의해서 단품을 선택하거나 어, 콤보를 선택한다. 이거는 고민을 해볼 만하죠. 그리고 굳이 필요 없는 구성품 때문에 콤보를 갖다가 돈 들여 사는 거는 조금 낭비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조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데, 만약에 후자의 경우 음, 금전적으로 좀 부담이 되니까 뭐 필요도 하고 상관없이 그냥 단품을 구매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사실은 이 부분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어, 구성품을 보시면은 몇 가지의 차이가 보이죠. 콤보는 일단은 삼각대가 추가가 됩니다. 그런데 삼각대 같은 경우는 뭐 일체형으로 다 이렇게 포함해서 들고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은 있어요. 휴대성에서는 상당히 효율성이 있는데, 제가 글쎄요, 써보니까 음, 꼭 이 전용 삼각대를 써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전용이라는 단어가 무색하죠. 다른 삼각대를 사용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인 액세서리다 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각 렌즈, 이거는 아무래도 꼭 여기서 포함된 제품 사지 않더라도 따로 구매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오즈모 포켓보다 확실히 이제 화각이 넓어졌기 때문에 성인 남자 두 사람을 팔을 쭉 뻗지 않고 대강 펼친 상태에서 찍을 때도 두 사람을 수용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쓸 일이 없더라고요. 대신에 이거는 이제 제 경우고 사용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이겠죠. 하지만 이것 때문에 콤보 세트를 선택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음, 이것도 메인 액세서리다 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합니다. 나머지 세 번째, 네 번째, 그러니까 마이크와 멀티핸들은 조금 다른 부분인데요. 아마 콤보를 염려해 두신 분들은 이 구성품 때문에 어, 고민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둘은 순망치한의 관계인데 음, 둘이 같이 붙어 있어야지 제 기능을 한다. 그런데 또 한 측으로 생각해 보면 양방향은 아니에요. 일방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예를 들면 멀티핸들은 독립적으로 많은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무선 마이크가 없어도 사용처가 있어요. 활용도가 있는데, 반면에 멀티핸들이 없으면 마이크는 별 소용이 없게 됩니다.
일단 제가 많이 쓰는 마이크는 무선 마이크인데요. 이것도 사용자가 뭘 찍느냐에 따라 또 다르죠. 건 마이크가 좀 더 효율적일 때도 있고요. 핀 마이크가 더 좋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제 동영상을 보면 대부분이 저 혼자 떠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 목소리 수음하는 게 우선이고, 어, 이런 분들, 저같이 비슷한 패턴인 분들은 아무래도 핀 마이크나 무선 마이크가 좀 더 효율성이 높겠죠. 자, 이런 마이크들을 보면은 어, 포켓투에 이게 적용, 그러니까 확장할 수 있느냐, 이런 궁금증이 좀 생기기도 하는데요. 어, 포켓투에 들어있는 이 멀티핸들은 무선 마이크를 위한 액세서리 뿐만 아니라 다른 용도로도 쓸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초반에. 자, 이 마이크들을 멀티핸들에다가 연결할 수 있어요. 멀티핸들에 보면 음, 두 개의 입력 단자가 있습니다. 후면에 보면은 C타입의 충전 단자가 있고요. 또 측면, 액정을 정면으로 봤을 때 좌측 측면에 보면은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가 보여요. 여기에다가 마이크를 꼽을 수 있는데요. 방법은 매우 쉽습니다. 음, 보다시피 어, 이런 건마이크도 측면에서 이렇게 꼽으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자주 쓰는 이 로데 와이어리스 고도 측면에 꼽으면 됩니다. 전원만 키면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의 어, 단자를 갖고 있는 이어폰을 사용하시면 어, 자신이 촬영한 영상물의 사운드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끊기는 구간이 없는지 모니터링도 할 수 있거든요. 어, 이 부분은 조금 제 입장에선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찍고 나면은 본체에서 들리는 소리만으로는 구분이 좀 안 될 때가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다고 봅니다. 물론, 어, 스마트폰용 통화가 가능한 이어폰을 사용하시면 그 이어폰을 통해서 음성을 같이 녹화를 할 수 있어요. 이 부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이어폰의 퀄리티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면 건마이크 타입으로 되어 있는 마이크가 보이시죠? 요거 보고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어, 신기하게 생겼다고, 어, 재밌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잠깐 보여드리면 요 제품이에요. 음, 요 제품인데 독특한 게 마이크가 두 쪽에, 그러니까 수음을 할 수 있는 게 두 쪽이에요. 이쪽도 수음이 되고 이쪽도 돼요. 이게 사이렌, 어, T 마이크라는 건데 이것도 로데 마이크로처럼 전원이 따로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카메라의 전원으로, 어, 쓸 수 있기 때문에 꽤 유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을 보면은 스펀지로 된 윈드스크린도 있지만 기본 구성품에는 털로 된 윈드스크린도 있어요. 그리고 재밌는 것은 스마트폰과 카메라를 오갈 수 있는 버튼과, 어, 이렇게 좌측으로 보면 마이크 수음 방향을 정할 수 있어요. 한쪽으로만 나올 수 있게끔 할 수도 있고 양쪽으로 나올 수 있게끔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브이로그 찍을 때 꽤 괜찮을 것 같아요. 내 목소리도 담고, 어, 상대방 또는 주변음을 담을 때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어, 디제이아이 무선 마이크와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와이어리스 고 이 두 가지의 수음 퀄리티? 요걸 한번 체크해 볼게요.
화면의 색감이 조금 바뀌었죠. 어, 지금 제가 켜놓은 카메라가 포켓투입니다. 음, 포켓투고 기본적인 비교를 좀 하기 위해서 현재 녹화하고 있는 거는 자체 마이크, 내장 마이크로 녹화를 하고 있어요. 내장 마이크, 그리고 포켓투의 어, 무선 마이크, 그리고 로데 와이어리스 고로 촬영한 걸 각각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번에는 디제이아이 무선 마이크로 지금 연결을 했습니다. 약간 목소리가 달라졌죠. 달라졌다기보다는 제가 그 전에 조금 이렇게 들을 때 보니까, 테스트할 때 보니까 내장 마이크는 조금 울림이 있는, 공간에 따라서 약간 울림이 있는, 조금 멀게 들리는 이런 느낌이 있는가 하면, 이런 무선 마이크는 아무래도 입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조금 소리가 응집된 그런 느낌, 조금 몰입도가 좀 높아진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로데 와이어리스 고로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목소리가 또 한번 달라졌죠. 아마 이제 목소리도 아무리 같은 무선 마이크라 하더라도 그 특성이 좀 다르고 수음의 퀄리티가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음, 다르게 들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어떤 게 더 좋은지 요 차이가 이제 좀 중요하겠죠, 개인마다. 그러면 이걸 갖다가 각각 한번 다시 짧게 추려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지금은 포켓투의 내장 마이크로 촬영 중입니다. 두 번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지금은 디제이아이 무선 마이크로 촬영 중입니다. 세 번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지금은 로데 와이어리스 고로 촬영 중입니다. 각각 수음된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셨는데요. 차이가 분명히 느껴지긴 하죠. 뭐 그런데 뭐 내장 마이크 같은 경우는 비교 대상은 아닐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굳이 저처럼 혼자 떠들고 제 목소리를 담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아니면 핀 마이크나 무선 마이크가 꼭 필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두루두루 일상을 찍는 정도면 워낙 포켓투의 내장 마이크 성능이 좋기 때문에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찍다 보니까 조금 제한된 공간, 특정 공간에서 울림이 좀 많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마이크를 쓴다는 것과 쓰지 않는 거의 차이를 갖다가 비교하는 건 음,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어, 비교의 대상이라고 그러면 아무래도 디제이아이 무선 마이크와 로데 마이크의 차이점이겠죠. 그런데 이것도 제가 뭐 제 멋대로 제 기준에 따라서 이게 더 좋아 저게 더 안 좋아 라고 말하는 건 무리가 있는 것 같고요. 각각 귀에 대한 민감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제일 중요한 건 그거 아니겠습니까? 어, 굳이 콤보 세트를 구매하지 않아도 자신이 원하는 마이크를 쓰고 싶다 하면 어, 멀티핸들만 구매해서 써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어, 홍대에 있는 디제이아이에 전화를 해서 한번 알아봤었거든요. 보니까 지금은 현재 시점은 안 그런데 앞으로 각각의 액세서리 파츠를 팔 거라고 해요. 판매를 할 거라고 하니까 굳이 필요하다 하면 구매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음, 디제이아이 무선 마이크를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멀티핸들은 구매해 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미모 앱에 접속을 해보면 어, 본체에서 할 수 없는 그런 디테일한 설정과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뭐 이런 거 생각하면은 좀 접속할 일이 가끔씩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 무선이 안 될 경우에는 귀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하게 돼요. 뭐 이런 부분도 조금, 음, 구매하는데 고려를 해볼 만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다른 무선 마이크나 핀 마이크, 이런 유선 마이크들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이어폰을 연결해서 내가 녹화한 걸 모니터링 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부분을 고려하셔서 음, 과연 나한테 맞는 음, 분류는 어떤 것인가, 단품인가 콤보인가, 이런 거 좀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만 꺼지겠습니다.